아, 맞다. 장모님, 우리 선녀보살님이 그러시는데요. 장모님 올해 기관지 조심하시래요.
뭐래, 밥이나 먹어.
맞네, 맞아. 어? 맞잖아, 이거 봐, 이거. 우리 선녀보살님 말이 맞네. 또 이럴 때 기도를 드려드려야 돼. 아이고, 선녀보살님 감사합니다. 기관지 조심하고 어떤 증세가 발생되겠습니다. 우리 장모님.
엄마, 그런데 나 제왕절개해야 할지도 모른대. 우리 둥이가 좀 크대.
미리 이주를 해둘까?
아유, 무슨 소리야? 응? 무조건 자연분만 해야지. 아니, 우리 선녀보살님께서 그러셨는데요. 우리 둥이 사주가 이 화기가 끼면 안 된다고 무조건 자연분만 하라고 하셨어요.
뭐래? 의사 말을 들어야지 누구 말을 듣는 거야?
에휴, 아니. 아니, 우리 엄마가 진짜 용한 조산원에서 산파도 벌써 섭외해놨어.
자네 그게 무슨 소린가? 아, 그런 건 상의를 해야지. 의사가 애가 커서 산모가 위험하대잖아. 그러다가 큰일이라도 나면 어쩌려고?
에이, 사고 안 나요, 안 나. 얼마나 용한 산파인데요. 에이, 장모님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애 낳는 게 장난이야?
왜 그래? 아니, 우리 엄마가 돈도 다 보내놨는데?